제로에너지란 필요한 에너지 부하를 최소화로 하고 신재생 에너지를 이용해서 운영이 가능하도록 일정 수준의 에너지 자립률을 확보한 건축물을 의미합니다.
온실가스 감축에 기여하는 청정에너지 확산이라는 측면에서 에스케이건설이 짓는 건물 공간 중 소비자의 관심과 동참을 이끌어낼 수 있는 곳이 어디일까라는 고민을 해보았습니다. 저희의 해답은 공동주택의 커뮤니티 시설과 같이 소비자의 문화생활이 이루어지는 공간일 것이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제로에너지를 구현하기 위한 다양한 기술이 있지만 가장 핵심이 되는 기술은 고단열 외피, 태양광 설비, 뱀스 구축입니다. 특히 태양광 설비는 건물의 에너지 자립률 달성을 위해 반드시 적용되어야 하는 핵심 기술입니다. 설계 단계에서부터 발전 효율을 최적화하기 위한 위치의 선정이 매우 중요하거든요.
건축물 에너지 효율에 적합한 단열재 및 마감재를 선정하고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도록 품질, 시공관리 역할을 하였습니다.
액티브적인 부분에서 만족시켜야 하는 에너지 부하값을 달성하기 위한 노력들을 했습니다. 냉방, 난방, 그리고 환기, 급탕에 대한 설비 기술들, 뱀스를 구현하는 업무를 주관했습니다.
저는 전기공사와 관련된 업무를 수행했습니다. 건물의 실사용량보다 공급량이 적게 되면 제로 에너지 빌딩의 의미가 없어지기 때문에 이 점을 중점으로 설계 단계에서 각 용도별 장비의 에너지 사용량을 파악했습니다. 그 필요 용량에 따른 태양광 발전 설비를 구축하였고, 이를 토대로 신재생 에너지로만 건물을 운영할 수 있도록 지원했습니다.
앞으로 제이의 제로에너지 건축물 과천 위버필드가 탄생한다면 공용부를 넘어 세대 적용으로 확장하여 백 퍼센트 친환경 건축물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